살이 이렇게 닿으면은 깜짝 놀래.
살 닿는 것도 조금 불편하고.
싫고 금술이 좋아서 사는 거지 웬만한 사람 못 살아요.
예.
어떻게 오셨어요?
매트리스 불편함이 느껴져가지고.
신혼 때는 신랑 팔 베개 없으면 잠도 못 잤었는데 지금은 자다가 살만 닿아도 깜짝 놀랄게요. 20년 세월에 남편이 살도 찌고 코도 골고 뒤척임까지 심해져 버려서 옆에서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우리 부부 각방만이 답일까요? 아직 각방까지는 쓰고 싶지 않은데.
매트리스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부부 상담을 좀 받아야 될 거 아닐까요? <laughs> 남편이 싫어진 게 아닐까요?
살 닿는 거 좋으세요?
깜짝깜짝 놀래요, 저도. <laughs> 매트리스 사이즈를 크게 하면 어느 정도 극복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신혼 때 좋았던 감정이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싫어지는 부분들이, 그렇죠, 그렇지.
음. 네. 제가 문제인가요? <laughs> 애정.
사랑으로 극복할 수 있는 거. 아예 방을 따로 쓰잖아요.
예, 예.
거의 그냥 남이 돼버려요.
어. 바꾸기 전에 상담 받아야 되겠다.
밥 먹을 때도 이렇게 갑자기 살이 이렇게 닿으면은 깜짝 깜짝 놀래.
그러면 이제 킹 사이즈보다 더 큰 사이즈가 뭐뭐 있나요?
매트리스는 보통 세로는 다 2m 정도 돼요.
네네.
가로가 1600인 걸 지금 쓰고 계시는 거를 우리는 킹 사이즈다.
네, 제가 킹.
가로가 1800인 것도 있어요.
음.
요거는 이제 라지 킹이라고 해요.
예.
가로가 1900인 것도 있습니다.
음.
요거를 이제 Eastern king이라고 하는데, 이건 주로 이제 미국에서 만드는 사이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그러면 저희가 안방이 34평 정도 되는데 그러면 라지킹도 충분할까요?
요즘 신혼부부들이 와서 그보다도 적은 아파트, 방 사이즈가 작은 곳도 요즘은 매트리스는 큰 걸로 쓰시고 실질적으로 만족감이 상당히 커요.
사이즈가. 네네. 네네네. 네네.
허리나 이런 쪽은 좀 불편하지 않으실까요?
남편이 키가 크다 보니까 디스크가 약간 있어서 너무 이렇게 깔아앉은 느낌이 난다 그래서 본인은 단단한 게 좋대요.
아, 그러시군요. 아, 그렇죠.
근데 그게 실제로 도움이 되나요?
아, 예. 단단하다고 해서 지지력이 좋을 것이냐, 요거는 좀 구분해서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신체에는 굴곡이 있기 때문에 굴곡에 따라서 빈틈없이 받쳐주는 거, 빈틈없이 지지를 해주는 매트리스가 남편한테는 좀 편할 거예요.
음, 네네. 네.
누웠을 때 허리 부분이 그 매트리스 폼으로 꽉 채워져서 충분한 지지가 될 수 있도록.
음,
근데 그거는 딱딱한 것과는 구분이 돼요.
또 달라요?
네. 딱딱한 것을 우리가 누워본 경험이 있어요.
네.
방바닥 같은 곳에서 누워본 경험이 있는데, 그런 곳에서 아마 남편분이 누웠다고 하면 상당히 불편함이 있을 거예요.
네네네. 네.
이건 사람들마다 다 그러한 정도는 달라요. 그래서 체험을 통해서 일일이 나한테 맞는 매트리스가 어떤 건지, 그래서 같이 골라 보셔야 시행착오를 줄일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죠.
음, 아, 같이 와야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이왕에 한번 오셨으니까 고객님께서 한번 쭉 누워보시고 그 중에서 가장 괜찮을 것 같다라고 하는 매트리스를 한번 선택해 볼 수 있도록 하시죠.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예.